할렐루야. 유월 첫째 주 온라인 구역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송가 백구십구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그때 이름 지나고 나의 눈에 와닿고 어머니의 말씀 기억하면서 나도 시시때때로 성경 말씀 읽으며 주의 뜻을 따라 살려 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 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 근거하여 어머니와 같은 교회, 어머니와 같은 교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교회를 허락하신 것은 성도를 온전케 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게 되고 교회를 통하여 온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칼빈은 교회는 모든 독실한 신자들의 어머니라고 말했습니다. 생각해보면 과연 교회는 어머니와 같습니다. 우리들에게는 다 어머니가 계시거나 또 계셨습니다. 우리는 어머니라는 단어를 들으면 따뜻하고 언제나 내 편이 되어주시는 분을 생각하게 됩니다. 정말 나의 마음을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분, 바로 어머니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도 교회의, 교회를 당신의 신부라고 말씀하셨고, 바울 역시 예수님과 교회의 관계를 신랑과 신부의 관계와 같다고 말하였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모든 신자들의 어머니와 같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속한 성동교회를 어머니처럼 생각하고 또 어머니를 대하는 심정으로 교회를 향해 나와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부분에서 교회는 우리의 어머니와 같을까요? 첫째, 교회는 우리의 믿음을 자라나게 합니다. 교회는 어머니와 같기 때문에 신자들은 교회 없이 신앙을 가질 수 없고 또 신앙을 가진다고 하여도 그 믿음이 성장되거나 유지될 수 없습니다. 초대교회의 지도자였던 사이프리안은 내가 교회를 내 어머니로 섬기지 않고는 하나님을 내 아버지로 섬길 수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교회에 대하여 더욱더 어머니와 같은 친근감과 사랑을 가져야 합니다. 생각과 관념으로 끝나는 신앙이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신앙은 이론이나 철학이 아닙니다. 신앙이 고작 그뿐이라면 그것은 주여 주여 하는 아무 의미 없는 외침과 같습니다. 천국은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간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갑니다. 우리에게 심오한 사상이나 철학이 없어도 좋습니다. 우리는 자녀가 어머니를 만날 때처럼 즐겁고 흐뭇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교회에 나와야 합니다. 그리고 그 교회 안에서 우리의 지체요, 형제인 성도들과 함께 교회를 세워가야 합니다. 이렇게 교회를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할 때 우리의 믿음은 성장하게 됩니다.
두 번째, 우리는 교회를 떠나서 살 수 없습니다. 어거스틴은 지상의 교회와 천상의 교회가 있는데 지상교회는 천상교회의 모형이요 모조품과 같다고 했습니다. 천상교회는 완전한 교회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 천상교회의 모형인 우리들의 이 지상교회들은 완전을 향하여 나아가는 과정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교회를 지켜주십니다. 시편 사십육 편 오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아멘. 교회는 하나님의 성과 같이 요동치 아니하며 음부의 권세가 흔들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가 만일 이것을 믿는다면 우리는 교회를 떠날 수 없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떠나면 우리는 흔들리게 됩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 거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의 영혼과 육체 모두는 오직 교회를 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교회 공동체를 평생 떠나서는 안 됩니다. 나의 몸과 영혼의 구원은 오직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이처럼 교회는 어머니와 같습니다. 성도는 믿음으로 태어난 자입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자입니다. 복음은 우리를 새롭게 태어나게 합니다. 교회가 어머니라는 것은 교회는 성도를 먹이고 양육하며 길러내는 곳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신령한 젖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의 품 안으로 자녀들을 불러 모아 어린 신자들을 양육하시고 또 그들이 성숙한 신자가 되어 신앙의 목표에 다다를 때까지 사랑하시며 인도하여 주십니다. 이렇게 해서 성도들을 양육하고 성장케 하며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이 되게 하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성도가, 성도가 온전케 되도록 끊임없이 먹이고 키우는 곳입니다. 교회를 더욱 사랑하며 존중히 생각하는 가운데 영적인 성장을 계속해서 이루어 나가는 곳, 그것이 바로 우리가 속한 교회인 줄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는 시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육체의 어머니를 주신 것처럼 나의 영혼의 어머니 교회를 허락하셨음을 믿습니다. 또 하나님의 뜻이 그 교회를 통하여 이루어지며 또 교회는 나의 믿음이 시작되고 자라며 열매 맺는 곳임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그렇기에 지금 내가 속한 우리 성동교회를 사랑하게 하시고 평생에 살아가면서 떠나지 않으며 교회를 위하여 늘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